하고 싶은 거 멈추지 마. 좋아하는 거 멈추지 마. 금속탐지 이야기 유튜버 열정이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가시나무. 어이, 어우, 조심해. 어, 아, 따갑다. 맞네, 맞네. 야, 잘 가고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야, 이거. 와우! 이거는 완전히, 어, 나 저거 옛날 저기 북한군 특수부대 거 아니야? 뭐야? 격자 절로. 아, 한참 남았는데 엄청 멀어요, 엄청. 이건 뭐요? 아이고, 평택에. 아이고.
어이구. 아, 이건 십 원짜리 패스. 패스. 아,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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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, 조심.
이쁜 애, 옆에 이쁜 애, 옆에 이쁜 애. 여기 여인 천국에 발을 들인 남자들. 그중 한 명은 벌써 자리 잡았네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!
예, 와우, 좋아요. 아우, 어. 이야, 융희원년 오십 전 은화 융희원년.